자, 얘들아 안녕. 자, 십구 번 문제 풀어보자. 자, 어, 천백사십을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고 라고 했지. 그럼 유한소수가 되는 조건은 분모에 이하고 오만 있어야 돼. 어떻게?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에 이하고 오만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천백사십일 일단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우리 분석을 한번 해보자. 천백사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자, 오, 오, 이십, 오, 이십, 오, 팔에 사십. 사로 해볼게. 사, 이, 팔, 사, 칠, 이, 이십팔. 사, 칠, 이, 이십팔. 맞네. 사, 오, 이십. 음. 사, 오, 이십, 사, 칠, 이, 이십팔. 그 다음에 오십칠이니까 삼으로 된다. 삼, 삼, 일은 삼, 삼, 구, 이십칠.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천백사십은 어, 이가 두 개 있고요. 삼이 하나 있고요. 오가 하나 있고요. 십구가 하나 있고요. 요렇게 x가 있는데 유한소수가 되려면 어, 얘랑 얘가 사라져야 돼. 그러니까 x는 요렇게 생겼는데 자, 요렇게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x가 어, 삼하고 십구니까 오십칠. 오십칠의 배수여야 되는 거야. 배수. 그런데 이렇게 여기가 그러면 삼도 있고 십구도 있어서 삼이 삼을 지워주고 십구도 십구를 지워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삼이 남아야지 분모에 분자에 삼이 이렇게 있어야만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되니? 자, 그러면 오십칠의 배수 중에서도 삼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니까 오십칠 곱하기 삼인 음, 삼, 사, 오, 삼, 삼, 이십일, 십, 삼, 오, 십오. 백칠십일이라고 한 숫자가 있어야 되는 거지. 중에서도 백칠십일이라는 숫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 x 요 분자에 올 수 있는 숫자는 얘야. 근데 여기서 x가 백오십보다 크고 이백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어? 딱 들어가는 숫자는 백칠십일이라고 한 숫자가. 그래서 x는 백칠십일인 거 찾았어. 따라서 x는 백칠십일인 걸 찾았어. 그러면 이렇게 다 찾고 나니까 이렇게 지워지고 삼이 남았어. 그럼 분모에는 뭐가 남냐면 요게 남고 요게 남는 거야. 그러니까 아, 사, 이십분의 사 곱하기 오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걔가 y분의 삼이야 라고 했으니까 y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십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x에서 구와이를 계산을 하라고 했으니까 백칠십일에서 구, 이, 십팔, 백팔십을 빼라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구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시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선생님이 천천히 설명하긴 했는데요. 자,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 있을 것 같아서 한 번만 다시 해줄 거니까 잘 보세요. 자, 천백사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있는데 천백사십은요. 자, 이가 두 개, 삼이 하나, 오가 하나, 십구가 하나 이렇게 있는 숫자고 분자에 x가 있대요. 그런데 얘가 유한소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유한소수. 그럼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는 x는 삼하고 십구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 가지고 있어야 돼. 근데 하나씩만 가지고 있었어. x가 여기 삼이 있고 십구가 있었다고 치자고. 그러면 삼이 삼을 지우고 십구가 십구를 지웠는데 여기 지우고도 하나가 더 남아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삼이 몇 개 있어야 되는 거냐면 두 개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삼하고 십구를 반드시 가지고 있긴 한데 삼이 하나 더 있어야 되니까 x는 오십칠의 배수 중에서 삼이 있는 삼 곱하기 오십칠, 즉 백칠십일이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왜냐면 여기 삼이 하나 더 있어야 얘네들을 지우고 남는 게 삼이 있어야겠으니까. 그러고 나면 자, 이 제곱 곱하기 오가 삼이 남는 거죠. 분자에는. 그게 지금 y분의 삼이라고 했으니까 y가 이십인 게 또 찾아지는 거지. 이렇게 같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x 찾았고 y 찾아서 정답은 마이너스 구입니다.